네, 저희 조경수대현님 인사말씀 먼저 들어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순정에서 범신 역사를 맡은 조경입니다 네, 영화가 시작하는데요. 어, 일단 이렇게 너무나도 의미 있는 날에 영화관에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영화를 다 보신 후에 영화 가 정말 따뜻했고 너무 좋았다면 옆에 계신 소중한 분들에게 영화를 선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. H 열의 십칠 번 H 열의 1 7 번입니다. H 열 십칠 번, 네 축하드립니다. 네 이제 영화 보셔야 되니까 저희는 인사하고 물러갈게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주변에 추천과 네, 좋은 리뷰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인사했습니다. 사견 인사 감사합니다.